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데 좀 더 편안하고 금전운도 따르고 어려움을 돈 많이 안 들이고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런 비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요즘에 많이 힘드시잖아요. 지금 같은 경기에 제일 필요한 게 뭘까 제가 생각해봤거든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고 돈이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요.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웃기도 하는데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려드릴 드려야 좋을까 제가 고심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음.
뭐부터 알려드려야 될까. 제가 영업사원한테 비방법을 해준 거예요. 내가 너무 그 영업이 안 되니까 힘이 든다.
네. 음.
그래서 저한테 의뢰가 와서 많이들 요즘에 비방법이나 뭐, 뭐 여러 가지들 많이 유튜브에 올라오긴 하는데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한 거고 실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요.
아.
먼저 지갑을 늘 갖고 다니시잖아요. 이렇게 이런 지갑, 장지갑이나 반지갑이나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데 지갑 요즘은 카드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핸드폰 속에다가 카드를 넣어 갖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현찰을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근데 옛날 조선시대에 보면은 왜 엽전을 꾸러미로 차갖고 여기다가 차고 다니잖아요.
음.
예, 그래서 돈을 여기서 꺼내주기도 하고 보찜에서 꺼내주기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늘 그 사람들은 돈을 소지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네.
카드가 없었을 때는 카드는 카드 지갑대로 갖고 다니시고 내가 현찰을 넣는 지갑은 현찰을 넣는 지갑대로 갖고 다니셔야 돼요.
음. 음.
종이 한 장에도 우주가 담겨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종이 하나를 만들려면 나무를 키워야 하고 나무가 자라려면 태양과 달과 물과 비와 눈과 바람과 이런 게 다 필요하기 때문에 자연의 이치가 전부 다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그러면 돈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요즘에 돈을 막 구겨갖고 다니시, 주머니에다 막 구겨놓고 뭐 카드만 갖고 다니고 카드 지갑 속에 핸드폰 지갑 속 전재판 나오는 지갑 속에 돈 몇 푼 넣어갖고 다니고 이러시는데 돈에도 영혼이 있고 돈에도 기운이 있습니다.
맞아요.
돈에도 인격이 있기 때문에 돈한테 잘해야 내가 돈이 나한테 돈을 불러오는 건데 사람들은 요즘에 돈을 너무 함부로 다루는 경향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카드 지갑 말고 난 그럼 불편해.
네.
난 지갑 못 갖고 다니겠어. 그럼 나는 그냥 핸드폰에다가 그 카드 넣어갖고 다닐래 하시면 어쩔 수는 없지만 그러면은 요런 복주머니 같은 거 하나 준비하세요. 요런 복주머니 이쁜 것도 많으니까 이거보다 더 이쁜 거 많으니까 이런 복주머니에다가 칠만 원을 넣을 거예요.
음. 네.
신사임당 머리를 놓고 세종대왕 머리를 가지런히 놓고 가지런히 칠만 원은 이건 복돈이에요.
네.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아.
어떠하게 힘든 일이 있어서 내가 복을 받는 거니까 칠만 원을 넣고 이렇게 나는 핸드폰 가방 폰밖에 안 들고 다녀 하면은 가방 속이라도 가방 안 들고 다녀 나. 그러면은 장롱에 내 이불장 속에라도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칠만 원을 복주머니에 이렇게 접어서, 원래 접으면 안 돼요. 펴야 해요. 돈에도 인격이 있으니까.
아, 네.
사람을 접어서 구겨갖고 다니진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도 내가 놓을 데가 없다면 이거는 뭐 돈아 미안해, 내가 널 접어서 그러니까 너한테 내가 복을 달라고 하는 거니까 나한테 돈복이 좀 불어오게 좀 도와줘 라는 마음을 갖고 담아서 여기에 돈 칠만 원에 이거를 잘 소지하고 다니시면 이 돈을 쓰지 마셔야 돼요.
네.
그리고 만약에 난 칠만 원이 없어.
음.
칠만 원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 난 삼천 원밖에 없어. 그럼 천 원짜리 세 장. 천 원짜리 세 장, 칠만 원도 이렇게 만 원짜리 두 장이랑 한 장이잖아요.
아, 네.
삼이 뜻하는 거는 부귀와 영화를 뜻해요.
네.
부귀와 영화를 뜻하기 때문에 삼의 숫자는 부귀와 영화야. 그리고 칠은 신의 숫자야. 그러니까는 부귀와 영화를 신이 나를 도와주기를 바란다 라는 의미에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유일한 숫자가 칠이라고.
음.
그러니까 그 칠과 삼은 안정과 평화를 요구하고 전략적으로 도전하려고 하는 칠의 숫자와 신의 그 후광을 갖고 내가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기운을 여기다 담는 거예요. 그 복이 들어오기를 돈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돈아, 내가 칠만 원을 이렇게 칠일과 사장이라는 삼의 의미를 담고 너를 넣었으니 나한테 이제 복을 줘라 라는 마음의 염원을 담아서 지갑 속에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시면은 이거는 복돈인 거예요.
음.
이렇게 지갑 속에. 누가 뭐라고 해도 난 돈 없어요. 이거 돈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한 일 년 정도만 갖고 다니시면 재복이 없으신 분들이 재복이 되살아나기도 하고요.
아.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이런 뿅팡 같은 그 인터넷 쇼핑몰 <laughs> 보면 이런 엽전 팔기도 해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엽전을 구하기 힘드니까 오백 원짜리를 많이 쓰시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더 좋은 게 이 엽전이에요.
어.
그래서 엽전을 다섯 개를, 엽전 다섯 개를 여기다 집어넣고, 다섯 개를 집어넣고, 근데 그 뭐를 집어넣으시면 되냐면 요즘에 상가집이나 뭐 이런 데 많이 가서 뭐 빙의가 되거나 이러신 분들도 많잖아요.
다섯 개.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내 나이 수만큼 팥 알갱이를 세워갖고 같이 넣는 거예요.
네.
근데 여름이다 보면 팥이 곡식이다 보니까 벌레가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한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은 이 알갱이를 갈아주시고 돈 엽전 다섯 개는 넣고 다니고, 엽전이 없어.
네. 음.
나 엽전도 사기 싫어. 그럼 오백 원짜리 두 개를 준비를 하세요.
음.
그래서 이 오백 원짜리 두 개를 여기 보면은 학이 날아다니잖아요.
네.
예, 그러면 학과 학이 이렇게 뽀뽀하게, 뽀뽀하게 붙여서 오백 원짜리만 겉으로 나오게 숫자만 붙여서 스카치 테이프로 감아요.
같은 모양끼리. 음. 네.
붙여요, 얘를.
음.
감아갖고 묶어서 이런 복주머니에 넣어서 내 나이만큼 파달갱이 수로 넣어갖고 다니면 상가집을 가시면 액운을 막아주고, 길거리에 다니시면서 나쁜 걸 봐도 액운을 막아주고 나한테 나쁜 기운을 차단해, 차단해주는 기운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백 원짜리를 준비하셔도 좋고, 더 좋은 건 왜 제가 이 엽전을 더 좋다고 얘기했냐면 이게 오백 원짜리하고 이 엽전하고 담, 만들 때 담긴 성분이 다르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동이 들어가 있고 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고조선 시대 때 보면은 청동 철, 철기 시대 그래갖고 청동검부터 만들잖아요. 청동은 부정을 막아주는 의미도 갖고 있고, 어, 나한테 액운을 막아주는 그런 것 의미도 갖고 있고, 엽전이니까 돈이니까 돈을 불러오는 그 기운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엽전이 더 좋긴 한데 없으면 여기도 동 조금은 들어가 있으니까 <laughs> 여기다 붙이셔갖고 스카치 테이프로 감아서 이렇게 복주머니에 넣어서 파달갱이 내 나이만큼 열 살이면 열 개, 스무 살이면 스무 개 넣어갖고 예쁘게 묶으셔갖고 지갑 가방 속에, 여자분들은 가방 핸드백 다니시잖아요.
네.
핸드백 저 구석에 나도 모르게 잊어버리고 넣어놓는 거예요.
아니면 뭐 차를 이동하시는 분들은 차에 놔도 되나요?
차에다 놓으셔도 돼요. 네, 차에다 놓으셔도 되고, 내가 주로 사용하는 것들에 내가 늘 같이 소장하고 다닐 수 있는 곳에다가 넣어두시면 좋은데, 나는 차도 싫고 지갑도 없고 어, 핸드백도 안 들고 다녀.
음.
나는 그냥 맨몸뚱이야.
음.
그럼 돈은 주머니에다 꾸겨갖고 다닐 거 아니에요. 카드만 딸랑 넣어갖고 다닌다던가. 그렇게 하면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꼭 항상 소지를 하시거나 정 여의치 않으면 내 책상 서랍이라도 넣어놓으시면, 이거를 해드리고 나서 그 영업, 그 모 가전제품 영업하시는 분인데 너무 아침에 일찍 오셨더라고요.
네. 음.
계속 취소가 된다는 거예요. 계약을 하면 손님이 안 사고.
네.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이 복주머니에다가 만들어서 넣어드렸어요. 엽전 다섯 개랑 파달갱이랑. 그날로 가서 계약을 하셨고 꾸준히 계약을 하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근데 이 비방법들이 모두 다한테 맞으면 좋은데 여러 가지 이제 제가 비방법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게 나하고 맞는 비방법이 있어요. 돈 안 들이고 내 노력만 갖고 할 수 있는 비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금전 때문에 웃고 웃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정 여의치 않으면 삼만 원, 그렇지 않으면 삼천 원이라도, 아니면 오천 원짜리 세 장이라도 부와 영화를 갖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시면 조금 불편하더라도 거추장스럽더라도 이건 내 복이야 하고 갖고 다니셨으면은 금전운 때문에 힘들지는 않을 것 같으세요.
음. 음. 음.
이거는 기운을 바꿔주면서 내가 액운도 막아주는 그런 비방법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렇게 한번 실행해 보시고 재물운이 들어왔거나 성공 사례가 있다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선물 보시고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보경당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위치가 궁금하신가요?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편안한 공간에서 신점과 타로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무당 이십 년차 신점과 신타로의 만남으로 디테일한 점사를 볼 수 있어요. 모든 고민을 풀고 가는 곳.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